나는 한성에서 태어났지만 기구한 팔자라 그런지 수원에 나이 많은 사람한테 시집을 갔어. 시집살이 고생이란 고생 다 했지. 그러다가 18살에 이혼을 했어. 친정 아버지까지 돌아가시니까 살 길이 더 막막하더라. 결국 기생이 되기로 했지. 그땐 나라 잃은 슬픔이 뭔지 느낄 겨를도 없이 내 살기가 너무 바빴어. 1919년에 고종 임금님이 승하를 하셨지. 나라님이 돌아가시니까 기생들을 데리고 덕수궁으로 갔어. 우리가 하얀 소복을 입고 목비녀를 꽂고 망공예를 올리니까 지나가던 백성들도 발걸음을 멈추고 우리하고 함께 울었어. 3월 27일 수원역에서 큰 시호가 벌어진 걸 알게 됐어. 그날 그걸 보고 난 마음을 굳혔어. 그 만세운동 내가 나서야겠다. 당시 일본인들은 기생들을 참 못살게 굴었다. 건강검진이랍시고 끌고 가서는 발가벗기고 말이야. 3월 29일이야. 건강검진 받으러 기생들과 자해병원으로 가는 길이었어. 일본 경찰서 앞을 지나가는데 일본 순사들을 보고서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더라고. 내가 먼저 대한독립 만세를 불렀어. 같이 가던 기생들도 태극기를 흔들면서 만세를 불렀지. 일본 순사들이 달려와서 기생들을 막 때리고 끌고 가니까 주위 사람들이 몰려들고 얍세를 해서 점점 시위가 커졌어. 그게 수원 만세 운동이야. 나는 만세 운동을 주도했다고 일본 경찰서에서 2달이나 고문을 받았어. 재판에서는 8개월 선고를 받고 서대문 형무소로 바로 끌려갔지. 유관순하고 한 감방에서 잠시 있었어. 내가 받은 고문이 심해서 나는 6개월 만에 가출옥을 했어. 그럼 뭐해? 수원으로 돌아갔는데 갈 곳이 없더라고. 수원에서 살기가 어려워. 서울로 이사하고 이름도 바꾸고 숨어 살기로 했어.
김향화는 기생이라는 신분 때문에 그녀의 독립운동 행적이 세월 속에 묻혀 잊혀졌습니다. 하지만 2008년 수원시의 한 공무원이 그녀와 수원 기생들의 독립운동 활동을 발굴하며 역사가 재조명되었습니다. 김향화는 대통령 표창과 함께 독립유공자로 선정되었고 2018년에는 수원시 명예전당에 이름을 올렸습니다.